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도 아주 기대가 큰데요. 아주 재미난 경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캄비아소, 키엘리니, 에릭 아비달, 하비 마르티네스, 데런 플래처, 캄비아소, 카를로스 테베스. 자, 넓은 공간, 위험지역 기가 막힌 골입니다. 정말 좋은 출발입니다. 멋진 헤더.
야, 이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기가 막힌 골이 나오네요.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1대 0이 됩니다. 앙리, 루시우, 나우드, 크리스티안 폴센, 드록바, 벤제마. 잘 가로챘는데요. 마르티네스, 헐크, 아비달. 균형을 살짝 잃을 뻔했는데 넘어지지 않습니다. 헐크. 아, 주심 프리킥 선언합니다. 하비 마르티네스. 자, 긴장되는 순간에 수비가 침착하게 잘 걷어냈습니다. 자, 부심이 골킥을 선언합니다. 키엘리니, 리오 퍼디난드, 캄비아소, 테베스, 하비 마르티네스. 아, 현란한 모습. 점유율 축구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에투, 하비 마르티네스, 플래처. 아, 좋은 모습입니다. 캄비아소, 테베스, 데런 플래처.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멋진 수비. 위협적인 공격이었는데 말이죠. 카림 벤제마, 키엘리니, 헐크, 루시우, 디디에 드록바, 알라바. 자, 끌고 갑니다. 패스할 곳을 찾는데요. 헤딩! 네, 잘 떠올랐지만 공이 너무 높게 왔습니다.
아, 지금 공이 떨어지는 순간 맞추려고 했던 것 같은데 좀 미스예요.
데런 플래처, 펠라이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카림 벤제마, 크리스티안 폴센. 다시 한번 패스 연결. 데이빗 알라바, 디디에 드록바, 크리스티안 폴센. 중단 없이 이어가는 패스. 자, 멋집니다. 네, 중앙의 동료를 보고 크로스했는데 수비가 잘 막아냅니다. 사무엘 에투, 플래처, 슈팅 시도. 자, 이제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전반전이었는데 양팀이 과연 오늘 우열을 가릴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네, 일단은 양팀이 전을 어느 팀이 앞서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후반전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크리스티안 폴센, 알라바. 아, 자칫하면 위기가 될 뻔한 상황. 수비가 미리 자리 잡았습니다. 캄비아소. 네, 최고의 발기술을 보여줍니다. 야, 이게 보는 것만큼 쉽지가 않은 기술인데요. 캄비아소, 리오 퍼디난드. 영리한 볼 컨트롤, 에릭 아비달, 헐크. 네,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아, 너무 쉽게 공을 내줍니다. 주심이 코너킥 선언합니다. 호날두, 드록바, 데런 플래처, 캄비아소. 아, 수비 피지컬이 좋습니다. 공격석에서 공 뺏어냅니다. 반칙은 아닌데요. 키엘리니, 에릭 아비달, 헐크, 아비달, 마르티네스, 데런 플래처, 카를로스 테베스. 아, 영리한 플레이. 크로스할 공간이 있습니다. 아, 좋은 수비입니다. 공을 뺏겼지만 바로 되찾아옵니다. 티에리 앙리, 크리스티안 폴센, 알라바. 아, 패스를 즐기고 있습니다. 크리스티안 폴센. 아, 이번엔 공을 그냥 내준 셈인데요. 사무엘 에투, 자, 공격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것도 멋지지만 상대의 공격을 완벽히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비센테 차였습니다.
네, 사실 이 아슬아슬한 그런 장면이었는데 지금 뭐 심판진의
하면 골을 허용할 뻔했습니다. 파브레가스, 아스필리쿠에타, 아자르. 자, 크로스 기술 볼까요? 자, 보여줍니다. 골키퍼 처리합니다.
이럴 때는 골문을 좀 비더라도요, 과감하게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콜로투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수비 완전히 따돌립니다. 골키퍼의 손에 빨려 들어갑니다. 아, 쉽게 공을 내주는군요. 호날두. 아, 패스 끊깁니다. 패스가 좋지 못했습니다. 주마, 네마냐 마티치, 세스크 파브레가스. 아, 너무 쉽게 공을 내줍니다. 리오넬 메시, 브레데 한겔란트, 야야 투레, 티에리 앙리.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에시앙. 아, 정말 멋진 태클인데요. 야야 투레. 자, 가로채기. 슐레. 페널티 area로 크로스. 크로스 처리 잘 되는데요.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티에리 앙리. 자, 좋은 크로스. 몸을 던지는 좋은 수비. 자, 수비가 저렇게 지체돼서는 안 될 텐데요. 네, 오늘 경기 거의 끊김없이 진행돼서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드록바, 파브레가스. 자, 기회입니다. 자, 슛하는데요. 완전히 신의 손입니다. 경기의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스코어는 동점입니다. 예상했던 대로 흘러갔는데요.
아, 뭐 상당히 치고받는 아주 재밌는 접전이었는데 후반전에도 이런 어떤 이 불꽃 튀는 어떤 접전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앙겔란, 콜로투레, 앙리. 야, 이게, 주심 프리킥 선언합니다. 자, 프리킥 선언됩니다. 바로 킥합니다. 자, 이번엔 이것이 킹 앙리입니다. 그림 같은 마무리입니다. 이 찬스를 절대 놓치지 않는 킬러의 본능을 보여줍니다.
야, 이 마무리 능력이 아주 대단한 선수인데 뭐랄까 이 골 넣는 감각이요, 아주 뛰어나요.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네, 개인기 좋은데요. 세스크 파브레가스. 아, 잘 차단했네요. 콜로투레, 디에고 루가노, 크리스티안 폴센, 메시.
네, 아웃됩니다. 드로잉. 디에고 루가노, 콜로투레, 2002 전설 현영민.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자, 끌고 갑니다. 패스할 곳을 찾는데요. 자, 뺏어낼 수 있을까요? 한겔란트가 빼냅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자, 선수들 그대로 띄워주는데요. 네, 중앙의 동료를 보고 크로스했는데 수비가 잘 막아냅니다. 디디에 드록바, 아자르, 아스필리쿠에타, 파브레가스. 다시 한번 공프리킥입니다. 주심이 위치를 지정합니다. 자, 패스가 약간 떴는데요. 그래도 동료에게 연결됩니다. 공 움직임이 빠른데요. 자, 이런 플레이죠. 바로 멋지게 크로스를 방어해냅니다. 자, 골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입니다. 키퍼가 손을 뻗었지만 잡지 못합니다. 한겔란트, 디에고 루가노, 현영민, 브레데 한겔란트, 크리스티안 폴센. 네, 오늘 패스가 돋보이는데요. 자신의 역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네, 커버 플레이가 좋았습니다. 자칫하면 골을 허용할 뻔했습니다. 디디에 드록바, 좋은 태클. 리오넬 메시, 한겔란트. 자, 마지막 5분 경기가 어떻게 전개될까요? 리오넬 메시, 이브라히모비치, 위협적인 크로스입니다. 네, 자, 이 슈팅이 들어갔다면 정말 안심할 수 있었을 텐데 놓치고 마는군요.
야, 이 또 한 번의 추가를 통해서 좀 리드를 좀 더 벌렸어야 되는데, 야, 이 기회를 놓쳤네요.
네. 자, 추가 시간 2분이 주어집니다. 한겔란트, 리오넬 메시, 이브라히모비치, 크로스 기회 지금입니다. 자, 주심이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 아주 훌륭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끝까지 실점을 허용하지 않고 승리를 거둡니다.
아, 이렇게 수비하면 정말 숨막히죠. 이거 뭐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맨체스터의 두 클럽 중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가 있는 날인데요.
최근에 이 맨시티 경기는요, 팬들도 그렇지만 미디어의 관심도 상당하거든요. 오늘도 큰 관심 속에서 치러집니다.
티에리 앙리, 가레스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할 찬스.
기가 막히게 슈팅을 막아냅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이브라히모비치, 우측면 지배자 마이콘, 가레스 베일, 즐라탄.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자, 공 다시 돌려받습니다. 알라바, 펠라이니, 토레스. 자, 공격적인 팀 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맨체스터 시티 골킥입니다. 이민성, 월드 11 마이콘, 빌, 마루앙 펠라이니, 토레스,
A reminder that tickets for the next match will be on sale from Monday.
펠라이니, 루시우, 우측면 지배자 마이콘, 이민성, 토레스. 공간 열려 있습니다. 자, 공격수의 돌파 시도하지만 좋은 수비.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이브라히모비치, 가레스 베일. 아, 태클이 정말 강력합니다. 펠라이니, 이브라히모비치. 자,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앞서 나가나 싶었는데 벗어납니다.
상황에서 재미없는 경기는 하지 않았는데 오늘은 팬들이 좀 실망을 많이. 펠라이니 크로스! 자, 크로스로 넘겨준 공 수비가 여유있게 막아냅니다. 네, 골킥입니다. 김태현. 자, 중간 차단, 공 다시 뺏어냅니다. 차미네이터, 차두리, 페르난도 토레스, 다니 알베스, 티에리 앙리. 네, 동료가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요. 자, 정확하게 연결하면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호날두, 얀센, 중앙으로 크로스합니다. 자, 걷어낼 수 있을까요? 이거 필드 플레이어가 막아내는군요. 가레스 베일, 즐라탄. 자, 동료가 수비 끌고 나가고요. 그 틈을 타서 치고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상대가 공격해 들어옵니다. 2002 전설 홍명보, 앙리, 빌, 코너아웃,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머리로! 네, 끝까지 멘탈 유지하는군요. 멋진 수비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네, 이제 경기는 막바지에 접어듭니다만 경기 결과는 예측 불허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유상철, 티에리 앙리, 이브라히모비치, 이민성, 펠라이니, 이브라히모비치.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마지막 5분인데요. 어느 팀이든 먼저 골을 넣으면 승리를 확정지을 수도 있는 시간대입니다. 자, 영리한 플레이, 상대를 완벽하게 속입니다. 마루앙 펠라이니, 이민성, 이브라히모비치. 자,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경기가 중단된 적이 없어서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티에리 앙리. 자, 이번 시즌에 코너킥으로 많은 득점을 올렸는데 또다시 기회가 왔습니다. 3명을 바꿔주는군요.
Substitution taking place. Leaving the field is number 23, Gareth Bale.
토레스, 차두리. 자, 결국 90분 동안 승부를 가리지 못한 양팀입니다. 자, 연장전에서는 균형이 무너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제 연장전 전반이 시작되겠습니다. 유비 유상철, 로이스, 마스크맨 김태영, 다니 알베스, 안쪽 밀어주기. 아, 이 패스 연결됐다면 위험했는데요. 잘 막아냅니다. 정확한 크로스. 평범한 태클입니다만 수비가 공 쉽게 뺏어냅니다. 티에리 앙리, 2002 전설 유상철, 메시, 천천히 볼을 돌리면서 공격을 만들어갑니다. 유상철, 홍명보, 앙리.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네, 이 필드 플레이어가 막아내는군요. 네, 골킥입니다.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네, 수비가 압박해 들어옵니다만 약간 부족합니다. 좋은 패스인데요. 빠른 패스. 오우, 네, 이거는 공격수가 좀 밀렸는데요. 정확한 크로스. 공간 열려 있습니다. 연장전에서 리드를 잡습니다.
아, 이 마무리가 아주 침착했습니다. 아유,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대단한 집중력이네요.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1대 0입니다.
티에리 앙리, 빠른 발놀림. 아, 정말 빠릅니다. 아, 놀라운 태클입니다. 2002 전설 유상철. 자, 다 아시겠지만 15분 더 경기를 진행한 뒤에도 동점이면 승부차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명을 바꿔줍니다. 아, 굉장히 과감한 결정을. 노골입니다.
저도 이 장면에선 뭐 골 아니냐 이렇게 외치려고 했는데 이 부심을 딱 보니까 기가 올라와 있어요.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기회입니다. 키퍼 위치 선정 좋은데요.
아, 지금 아주 좋은 판단 잘 나와줬어요.
자, 주심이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
Ladies and gentlemen, I'm sure you'll agree it's been a cracking game of football. Now let's all enjoy it safely on the way home.
상대팀의 공격을 아주 철저히 봉쇄하면서 꼭 필요한 점수만 얻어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 Bye-bye.
어찌 보면 이 팀의 팀 컬러예요.
네.